안녕하세요. 중고로운 중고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요, 야외에서 이렇게 트럭들을 소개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 단 두 대를 소개드릴 거예요. 이 두 대의 히스토리가 있는데요. 고객님들께서 또는 영상을 보신 구독자분들께서는 한참 고민을 하시다가 겨우 용기 내서 전화를 걸었는데 역시나 팔렸다고 하니까, 아, 이놈 새끼 유튜브 하는 놈들도 다 똑같아, 미끼 매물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차는 오 개월 전에 촬영되었던 거고 이미 판매되었습니다. 또는 삼 개월 전에 촬영되어서 이미 판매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순간 고객님의 목소리와 톤이 달라집니다. 실망감일 수도 있고, 아, 이놈 새끼도 미끼 매물 하는 똑같은 놈들이구나, 역시 중고차 딜러 새끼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더러는 있는 것 같아요. 어, 뭔가 이 쌓아온 어깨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주제는요, 어떻게 보면 저의 항변이기도 합니다. 제가 판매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비슷한 금액, 비슷한 연식, 이 정도 컨디션의 차량을 추천드려도 될까요? 라고 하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어, 이럴 때 차량을 추천드려도 이미 저는 신뢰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사실이기도 합니다. 제가 고객이어도 중고차 딜러 이미지, 특히나 화물차를 구매하시는 오륙십 대 분들에 한해서는 조금 더 신뢰를 많이 깨뜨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차량, 그리고 그 차량 번호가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하실 수 있게 추천드렸던 문자 메시지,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매물이 실제 있는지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기아 봉고 두 대를 준비를 했고요. 한 대에 있어서는 이천십사 년식이라서 칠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사이에 좀 막 타고 다니실 수 있고 축사에서도 쓰실 수 있는 그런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했고요. 다른 한 대는 이십일 년식인데 어, 지엘 등급이에요. 포터로 따지면 모던 등급이고 중간 정도 되는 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십일 년식의 오토미션 차량 굉장히 이력도 괜찮고 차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추천을 드릴 수 있고, 십사 년식은 십 년은 조금 안 됐는데 그럼에도 차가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이력도 살펴보고서 추천을 드리는 거니만큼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중고차를 거래하는 데 있어서요, 여기 화면 좌측 상단에 나가는 중고로운 중고차 닷컴 여기를 보시고 차량 번호를 알려주시면 저와 소통이 더 빠릅니다 라고 항상 강조를 드리는데요. 이거는 고객님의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도 있는 반면에 중고차 딜러에게 끌려다니지 않는 한 가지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유인 즉슨 세 대에서 다섯 대를 내가 선별해서 왔다면은 딜러에게 절대 끌려다닐 일이 없고, 그 차만 보시고 이 차 내가 다 선정한 차가 안 좋다, 뭔가 마음에 안 든다, 뭔가 하자가 있다, 근데 가격도 마음에 안 든다 하셨을 때는 그냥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금액을 사실상 아낄 수 있는 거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보내드렸던 메시지 띄워드릴 테니까 실제 차가 있는지, 지금 야간이고 퇴근 시간이라서 여섯 시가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이 시간대에도 나와서 촬영하니만큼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바로 가시죠. 네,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십사 년 등록에 십사 년형으로 나온 이육삼공 차량입니다.
이 차가 칠백이십만 원에 나와 있는데요. 외관 먼저 둘러보고 가시겠습니다. 트럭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흠집이 있다는 거, 사용감이 있다는 거는 감안을 해주시고요. 여기 적재함이 평바닥이 아니라는 것까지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뒤에까지 보셔도 네, 꽤 양호한 상태이고요. 반대쪽으로 이동해서 촬영을 해볼게요. 여기 뒤에 적재함 아래 마후라 이런 것까지 봤을 때 판스프링도 녹이 많은 편은 아니고 네, 괜찮은 상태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셨을 때 십사 년, 거의 십 년을 달리고서 이 정도 컨디션, 굉장히 준수한 컨디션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실내로 탑승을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재 주행거리 칠만 팔천백칠십삼 킬로미터 이렇게 나와 있고요. 시동을 걸어서 한번 살펴보면 네, 지금 냉간시라서 아무래도 처음에는 조금 고로롱 소리가 있는데 알피엠 안정성 한번 보십시오. 네, 튀지도 않고 굉장히 조용하고요. 여기 헤드라이트 잘 들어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기아자동차 김영진 씨한테 뽑았나봐요. 이렇게 적어진 모습 볼 수 있는데 이 차는 열선, 사이드 열선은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핸들 열선이나 어, 시트 열선이 없어서 조금은 아쉬운 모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금액대가 괜찮기 때문에 타시는데 이상은 없을 거다 라고 하면서 아쉬운 부분은 맞아요. 지금 겨울이기 때문에 혹시나 더 필요하긴 하는데 그래도 꽤 괜찮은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셨을 때 실내, 오우, 사용감이 연식에 비해서 정말 괜찮다고 볼 수 있고요. 당연히 히터나 이런 것도 작동이 잘 되는 거 제가 확인을 했고요. 아무래도 이런 데 사용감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십 년 됐고 금액이 저렴하잖아요. 안에 보시면 기아 봉고 이렇게 사용 설명서도 옛날 거지만 들어있고요. 해당 차량 라이트 잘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 있고, 라이트가 잘 들어오는 것보다 그만큼 차 관리를 또 열심히 하셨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가죽 터짐이나 이런 게 없어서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건 맞고요. 이렇게 보셨을 때 네, 전반적으로 다 깔끔깔끔한 상태라서 제가, 제가 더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다른 차량으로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찍어드린 두 번째 차량 사공칠팔 차량입니다. 이 차 외관부터 한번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식의 지엘 등급이기 때문에 중간 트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해당 차량이 아무래도 네, 보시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죠. 이십일 년식이기 때문에 더 깔끔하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시간 대비 사용을 많이 안 하셨던 차량 같아요. 그래서 적재함 평바닥 뒤에 모습까지 다 보실 수 있는데, 한번 하부를 보면 하부 잠깐만 봐도 판스프링 그렇게 녹슨 상태 아니고요. 내부도 어느 정도 보이실 텐데 내부까지도 괜찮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한번 더 둘러보도록 할게요. 외관에 어디 하나 찍힘이나 까짐 이런 거는 좀 덜한 것 같아서 제가 더 추천드릴 수 있고, 이십일 년식이기 때문에 요소수 통이 여기 달려 있습니다. 요소수 관리하는 것은 사실상 어렵지 않아요. 그냥 주유하듯이 한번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이십일 년식 지엘 등급, 여기 약간의 까짐이 있네요. 네, 이거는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는 어디 하나 까짐이나 이런 거는 잘 발견되지 않았고요, 육안상으로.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실내로 들어오는 건데 해당 차량 먼저 타기 전에 가죽 까짐 이런 거 하나도 없고요. 이 차량은 이십일 년식인데 칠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뛴 차량이에요. 팔만 킬로미터는 안 됐는데 실내 상태 굉장히 양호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시동을 걸어 볼게요. 여기 현재 주행거리 칠만 천칠백삼십이 킬로미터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시동 걸었을 때 정말 조용하게 잘 걸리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오토라이트가 달려 있으면서 여기 블루투스 핸들 리모컨 달려 있고요. 지엘 등급은 포터보다는 인기가 조금 떨어지는 건 맞지만 기아는 기아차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기아차만을 또 찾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 사이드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까지 모두 들어간 차량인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여기 블루투스 오디오가 들어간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버튼과 여기 오토미션을 가진 차량이라는 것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기아는 이렇게 편의 장비를 굉장히 많이 넣어주기 때문에 좋은 컨디션임을 좀 확인할 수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살짝 아쉽지만 하이패스 룸미러가 아니기 때문에 아쉬움은 남아요. 그치만 블랙박스 달려있고 어, 하이패스는 그냥 삼만 원짜리 뭐 쿠팡에서 사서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용하시기에 이렇게 포터나, 포터나 봉고 차량이 지금 귀해졌고 그만큼 금액이 올라가고 있고요. 애초에 이 차를 운용하시는 분들은 비싸게 팔려고 그 시장 상황에 대해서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비싸게 사오고 비싸게 판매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럼에도 제가 추천드린 차량은 시세 대비 저렴하면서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을 추천드리고 있어요. 네, 오늘 보여드린 차량 두 대는 어떠셨을까요? 제가 고객님들께 추천을 드렸지만 고객님들께서 방문은 안 하셨고요. 응답은 없으셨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금액과 연식, 키로수 모든 거를 종합했을 때 시세 대비 괜찮구나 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고, 영상을 촬영했던 차량들은 단기간에 빠져나간 경향이 있었어요. 이거는 제가 실질적으로 느끼고 있는 경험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구독자님들께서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형님들께서 괜찮은 차를 선점할 수 있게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데, 어, 영상 속에 매물이 판매됐다고 해서 아, 다른 차도 역시 너는 미끼구나 라고 하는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속상한 감이 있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앞으로도 고객님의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고 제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으면서 좀 더 신뢰성 있고 투명성 있는 시장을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는 중고로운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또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